안녕하세요 사랑님들, 연희언니입니다. 우리 사랑님들도 어제 가요 무대에서 빛나는 강문경 가수님의 멋진 무대 모정의 세월을 보고 감동받았을 것 같은데요. 오늘 십일월 사일 가장 하이라이트로 가장 중요하게 포인트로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시청률입니다. 강문경 가수님의 출연이 곧 시청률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공식이 연속된 쾌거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 화면에서도 강문경을 검색하면 가요무대 시청률에 관한 기사가 많이 보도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요무대 사십 주년 자체 최고 칠 퍼센트 이런 기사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에서 가요계의 살아있는 전설이 총 출동한 무대에서 우리 강문경 가수님의 위상이 또 한 번 증명되었습니다. 강문경이 나오면 시청률이 오른다는 공식이 성립되었다는 사실인데요. 약속도 미루고 본방사수했을 많은 우리 사랑님들의 뜨거운 응원이 강문경 가수님의 위상을 더 드높이는 기회도 되었고, 강문경 나오면 시청률도 오른다. 시청률 제조기 강문경 명성이 명확한 데이터로 증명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예로 전국 노래자랑 고성군편 시청률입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전국 노래자랑 시청률을 보고 있는데요. 전국 노래자랑 시청률 추이를 보면 강문경 가수님의 영향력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전 회차인 지난 시월 이십육일 충남 금산군편 방송분은 오 점 삼 퍼센트이고 십일월 이일 최신 회차인 강문경 가수님이 출연했던 방송분은 오 점 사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지역 특집임에도 불구하고 강문경 가수님의 출연으로 인해 시청자들의 기대 심리도 높아졌고 강문경 가수님의 무대 관람을 위한 본방사수로 이는 곧 시청률 상승으로도 이어졌음이 나타났는데요. 강문경 나오면 시청률 오른다는 공식이 이 전국 노래자랑 고성군 편에서도 입증하면서 소폭이라도 상승하는 시청률 흐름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예로는 가요무대입니다. 네이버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 기사를 보면 시청률에 관한 기사로 도배되어 있는데요. 지난 일월 이후 십 개월 만에 두 번째로 칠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데일리 뉴스 기사 제목에서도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 시청률 칠 퍼센트 기록, 이러한 기사 제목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 시청률은 물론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들이 총 출동한 결과이고 또 미스터트롯 투, 미스터트롯 쓰리 우승자들과 함께 트롯 지존으로서 무대에 당당히 등장한 강문경 가수님의 영향력 역시 상당한 보탬이 되었고 동시간대에 일 위 찍었다는 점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는 강문경 가수님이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프로그램의 흥행과 시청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독보적인 트롯 지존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가요 무대에서 놀라운 사실은 시청률과 강문경 가수님의 위상뿐만 아니라 가요 무대에서도 또다시 포착된 강문경 가수님의 시그니처 포즈인데요. 양손 모으고 뒤꿈치 붙여 꼿꼿하게 서 있는 포즈는 일관성 있게 참 한결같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공손하고 예의 바른 모습에서 우리 가수님의 바른 인성도 엿볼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는 모습이 우리들을 더욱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사랑님들, 지금 화면에서도 가수님의 모정의 세월 영상을 보고 있는데요. 케이비에스 공식 영상에 올라온 강문경 가수님의 이 모정의 세월 영상에 좋아요, 댓글 마구마구 달면서 우리 멋진 강문경 가수님 응원하면 좋을 듯 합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의 핵심 주제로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조하고 싶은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밤 아홉 시 오십 분 방송되는 엠비엔 한일 톱텐쇼는 육십삼 회 이후로 오늘 육십칠 회에 등장하는 강문경 가수님의 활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기대도 폭발하고 있는데요. 특히 현재 시청률도 지난 육십육 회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최저를 찍으며 구원투수로 기대되는 상황에서 강문경 가수님에 대한 기대가 그만큼 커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제 한일 톱텐쇼 육십칠 회 내용은 이미 우리 사랑님들도 다 알고 있어서 오늘은 스킵하고 오늘은 시청률이 최대 핵심 포인트입니다. 지금 네이버 화면에서도 한일 톱텐쇼 시청률을 보고 있는데요. 강문경 가수님이 출연했던 지난 팔월 이십육일 육십삼 회에서는 사 점 삼 퍼센트라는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기록은 충격과 경악 그 자체였는데요. 강문경 가수님의 부재가 시작된 육십사 회부터 육십오 회, 육십육 회까지 시청률은 맥을 못 추고 사 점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까지 주저앉으며 곤두박질 쳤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시청률 일 점 삼 퍼센트가 폭발해버린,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그야말로 강문경 부재 쇼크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강문경 가수님의 목소리와 무대를 얼마나 간절히 기다려왔는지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대목인데요. 가수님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깊은 감성이 바로 이 프로그램의 가장 강력한 시청 유입 동력이었음이 이제 명확해졌고 데이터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강문경 가수님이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률 상승을 이끄는 흥행 보증 수표로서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이 자체 최고 칠 퍼센트라는 놀라운 시청률을 기록하며 화제도 되었고, 전국 노래자랑 고성군편 역시 지역 특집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화제성과 시청률 상승세를 이끌었던 사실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랑님들 오늘 십일월 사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육십칠 회 한일 톱텐쇼는 그냥 그런 또 하나의 한일 톱텐쇼가 아니고 또 단순한 방송일도 아닙니다. 팔월 이십육일 이후 시청률이 바닥을 치고 있을 때 우리의 트로트존 강문경 가수님이 구원투수로서 강문경 가수님의 위상과 시청률 제조기라는 명예를 되찾을 결전의 날이라고 생각됩니다. 무너진 시청률 삼 퍼센트를 단숨에 사 점 삼 퍼센트로 끌어올리는 것을 넘어서 오 퍼센트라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강문경 출연은 시청률 상승이라는 이 공식을 각인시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유튜브에서 클립 영상을 수백만 번 돌려봐도 오늘 밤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되는 엠비엔 채널을 본방으로 보고 있지 않다면 그 숫자는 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시청률은 오직 본방송 시청자 수만을 집계하기 때문에 모든 일정을 잠시 멈추고 중요한 약속도 미루고 이제는 시청률이라는 구체적인 결과로 보여줄 때라고 생각합니다.
강문경 가수님의 무대를 향한 우리의 사랑과 열정, 또 강문경 가수님을 위한 한일 톱텐쇼 시청, 이 단 한 번의 행동이 시청률 그래프도 수직 상승시키고 앞으로 강문경 가수님의 방송 활동에도 막대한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강문경이 돌아왔다. 그의 귀환과 함께 프로그램의 시청률도 기적처럼 부활한다. 이 공식을 오늘 밤 아홉 시 오십 분 한일 톱텐쇼에서 우리가 숫자의 힘으로 강문경 가수님의 위상을 강문경 팬덤의 역대급 화력으로 보여줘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사랑님들 날짜도 시간도 채널도 절대 잊지 말고 알림 설정도 미리미리 하고 있다가 오늘 밤 아홉 시 오십 분 엠비엔 채널 고정 본방사수하면서 강문경 가수님 함께 응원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에서 강문경 검색어를 보면 가요무대나 한일톱텐쇼 뿐만 아니라 반갑고 기분 좋은 눈에 띄는 기사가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바로 증권경제신문에서 보도한 스타트렌드 관련 기사입니다. 강문경 모정의 세월로 전 세대에 울리며 트롯 부분 우승 달성. 이 증권경제신문 기사의 제목처럼 지난 삼 일 강문경 가수님이 십삼만 사천이백구십구 표를 획득하며 스타트렌드 트롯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 결과는 우리 강문경 가수님의 탄탄한 실력은 물론 사랑님들의 변함없는 뜨거운 팬심이 만들어낸 압도적인 성과입니다. 증권경제신문에서는 어제 방송된 가요무대 관련 기사도 언급을 했는데요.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 강문경 파워, 감성 트롯의 정석 입증하며 확실한 존재감을 확인시켰다. 이러한 기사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문경 가수님은 전통 트롯과 감성 발라드의 경계를 넘나드는 트롯계의 세대교체 흐름 속에서 강문경 가수님이 확실한 차세대 주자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하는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기분 좋은 기사 써주신 증권경제신문 기자님 감사드리고 우리 사랑님들도 이 기사 많이 많이 방문해서 정독하며 응원 댓글도 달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랑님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전국 노래자랑 가요 무대에 이어 오늘 밤 한일 톱텐쇼까지 시청률 삼 연속 홈런 칠 수 있도록 밤 아홉 시 오십 분 엠비엔 채널 고정 본방사수하면서 우리의 빛나는 강문경 가수님 함께 응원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연연히 늘 응원하면서 많은 힘을 주고 있는 우리 멋진 사랑님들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